안성 옥산동 안성아양광신프로그레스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 권리 분석 안내입니다. 2018년 광신종합건설이 준공한 6개 동 545세대 규모의 단지입니다. 경매 대상은 106동 24층 중 2101호로 전용 면적 33평 84.232 남동향이며 백성초등학교 및 안성천 이용, 안성산업단지 및 중앙대학교 캠퍼스 인접 등 편리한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감정가는 3억 9,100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최저 입찰가는 2억 7,370만 원입니다. 시세는 3억 5천만 원에서 3억 8,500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입찰은 10월 20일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장 방문 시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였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추가 확인 필요하며 전입세대 확인서에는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으며 관리비 체납 내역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시세 대비 낮은 최저 입찰가로 진행되고 있어 투자 가치는 충분하다고 판단됩니다. 경매 입찰을 준비 중이시라면 문의해주세요.